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친다고 자부하는 황현필입니다. 주말에는 조선사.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조선사를 한번 건너뛰었습니다. 연산군 굉장히 강한 주제였는데 그 다음 중종 반정 이후에 이제 중종이거든요. 아, 중종이 그렇게 별로 좀 재미없는 왕이야. 주제도 약하고 그래서 한번 건너뛴 부분도 있었는데, 보통 제가 이제 영상 촬영하면 10분 넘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중종 가지고 10분 할 말이 뭐가 있을까 싶기도 한데, 뭐 막상 또 하다 보면 10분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중종의 재위가 38년인데 10분짜리 영상으로 중종 시대를 이해할 수 있다면 굉장히 알찬 그리고 보람찬 시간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과 함께 중종 한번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앞에 연산군이 무오사화와 갑자사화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죽였고, 연산군 재위 12년 중에 마지막 2년에 미쳐 날뛰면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죠. 사람들이 거의 능지당했습니다. 사지가 찢겼고 뭐 여러분 사돈의 8종까지 3족이 멸해지기도 했고 그랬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가까이 있었던 내시였던 김처선 뭐 팔다리 자르고 마지막에 활을 쏘아 죽여버렸죠. 연산이 그렇게 미쳐 날뛰면서 아무려면 생각을 안 했을까? 혹여나 이러다 보면 내가 왕자리에서 쫓겨날 수도 있지 않을까? 내가 왕자리에서 쫓겨나면 나 말고 누군가가 왕으로 이렇게 올라설 만한 경쟁자가 누가 있을까? 그러면 자기 이복 동생들을 당연히 경쟁 상대로 생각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복 동생을 죽인 경우도 있었지 않습니까? 자기 엄마 폐비윤 씨와 경쟁 관계에 있었던 귀인 엄씨와 귀인 정씨의 아들들을 불러다가 자기 엄마 매질하게 하고 귀인 엄씨와 정씨는 죽여가지고 시신을 젖 담아가지고 팔도에 뿌려버리고요. 시신을 젓갈 담았다니까. 그리고 그 이복 동생들은 귀양 보내서 사약 먹여 죽여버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연산군이 가장 긴장하면서 관심 갖고 쳐다보고 있었던 이복 동생은 누가 뭐라 해도 진성대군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성종의 중전이었던 연산군의 엄마가 폐비가 돼가지고 쫓겨났잖아. 그러니까 폐비 윤씨라고 부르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사약 먹고 죽었잖아. 근데 성종이 또 다른 중전을 맞이하거든요. 그게 정현왕후예요. 그 정현왕후가 아들을 낳습니다. 현재 살아있는 중전마마의 아들이면 대군이죠. 진성대군입니다. 한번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성종과 성종의 관료들이 폐비 윤씨를 죽였단 말이죠. 근데 그 폐비 윤씨의 아들이 세자야. 근데 현재 중전마마의 또 다른 아들 진성대군이 있는데, 상식적으로 난 내가 관료라면 세자 체인지에서 진성대군이 왕을 해야 된다. 왜? 내가 지금 현재 세자 엄마 죽음에 관련된 신하라면, 아니 그 폐비윤 씨 아들이 왕이 되면 내가 언제 화를 입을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진성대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산이 세자 시절에 세자를 폐하자는 논의가 한 번도 없었다는 건, 세자 시절에 연산은 나름 능력이 있었고 또 세자로서의 그냥 처신도 잘했고 자기 억울하고 분한 걸 꽉 입 다물고 사는 세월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그러면 이제 그 세자가 왕이 됐고 왕 입장에선 진성대군이 신경 쓰이죠. 그래서 진성대군도요, 연산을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사가에서 죽은 듯이 숨어 살아요. 실제로 기록에 이런 것도 나와 있습니다. 연산하고 진성대군하고 함께 사냥을 가요. 노루 사냥하고 노루고기를 맛있게 먹고 난 다음에 연산군이 진성대군에게 야, 말 타서 누가 우리 경복궁 궁궐까지 빨리 들어간지 내기하자. 나는 흥인지문을 통해서 경복궁 들어갈 테니 너는 쭉 돌아가지고 숭례문, 지금의 남대문을 통해서 경복궁 들어오거라. 그러니까 진성대군이 기가 막히죠. 연산군 말은 빨라. 자기 말은 좀 느리단 말이야. 그런데 연산군하고 발음이 비슷한 이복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영산군이 형님 제 말이 빠르니 제 말을 타세요. 제 말은 저의 명령만 듣기 때문에 제가 노비복으로 갈아입고 형님을 태우고 형님을 살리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간신히 진성대군이 연산군보다 궁궐에 먼저 들어가서 진성대군이 살아난 적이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진성대군이 연산군을 무서워하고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끝내 중종 반정이 일어납니다. 중종 반정의 1등 공신은 누가 뭐래도 성희안과 박원종인데, 성희안은 연산군에게 기분 나쁜 시를 하나 지었다가 종구품으로 말단 관리로 좌천된 문신 출신이었고, 박원종은 연산군의 큰엄마 월산대군 부인 박씨 있었잖아요. 뭐 정을 통했느니 자식을 낳았다느니 말도 많은데 뭐 그걸 근친상간로도 볼 수 있고, 근데 월산대군 부인 박씨가 나이가 50이니까 실제로 자식을 낳긴 좀 어려운 건데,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니까 중종반정 쿠데타를 일으킨 사람들 시각으로는 저 연산군은 정말 개자식이다, 나쁜 놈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정을 하지 않을 수밖에 없었다. 어떻게 큰엄마를 겁탈하냐. 그런 내용이 그렇게 실려 있을 수도 있는 거지만, 제가 생각할 때 연산군이 월산대군 부인 박씨를 상당히 어머니처럼 좀 진심, 왜냐면 사가에서 자랄 때 월산대군 부인이 많이 챙겨줬거든. 그렇게 바라봤던 것 같은데, 또 다른 중종반정의 공신 박원종이 월산대군 부인 박씨의 오래비란 말이죠. 성희안은 문신이고 박원종은 무신이고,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 중종 반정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하면서 진성대군을 지켜야 될 거 아니야. 군대 일부를 진성대군 집으로 보내는데, 이 사가에서 있었던 진성대군이 겁이 많아가지고 자기 집 앞에 말소리가 들리고 군인 소리가 들리니까, 이야 이거 반정 실패했나 보다, 연산군이 나를 잡으러 군대를 보냈나 보다 하고 자결하려고 하니 부인 신씨가 조금 기다려 보시라. 저 군대 그리고 저 말들이 우리 집 앞을 향해 있으면 우리를 잡아주기로 현재 왕인 연산군이 보낸 군대이겠지만, 혹여나 말머리가 집 반대 방향을 향해 있으면 이건 우리를 지켜주러 온 군대니 하인아 네가 가서 말머리가 어디를 향해 있는가 보고 오거라. 그런데 하인이 가서 봤더니 말 엉덩이가 보였습니다. 말머리는 쪽쪽 반대에 있었고요. 아, 우리를 지켜주러 온 군대구나. 그래서 그리고 반정이 성공하면서 이 진성대군이 이제 왕으로 추대가 되는 거죠.
실제로 진성대군이 왕이 되면서 이제 가니까 백성들이 눈물을 흘리고 연산군이 폐위되는 걸 기뻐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진성대군의 조강지처 신씨가 아버지가 신수근이야. 이 신수근은 자기 누이를 연산군에게 시집 보냈습니다. 연산군의 처남이고 자기 딸을 훗날 중종이 되는 진성대군에게 시집을 보내니까 만약에 진성대군이 이제 왕이 되면 왕의 장인이 되는 셈인데 성희안이나 박원종이 신수근에게 함께하자고 합니다. 난 이해가 안 가요. 함께했을 것 같은데 아무려면 누이보다는 딸이 더 가깝지 않나? 왕의 처남보다는 왕의 장인이 더 낫지 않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정에 반대를 하죠. 그러니까 성희안이나 박원종이 이 신수근 형제와 임사홍 간신 있죠? 그 사람들을 먼저 제거하고 이제 연산군을 몰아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중종이 왕이 됐고 조강지처였던 신수근의 딸은 일단 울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내가 중종이 됐다고 한들 내 남편이 왕이 됐다고 한들 그게 기쁘겠어. 일단 슬프지. 근데 중전 마마에 올랐어. 근데 중종이 공신들에게 꼼짝 못하잖아. 이거 예를 들어서 칼을 들고 왕자를 빼앗은 옛날 세조 같은 경우는 그 공신들이 세조의 충신들입니다. 근데 중종은 그냥 바보처럼 대군 소리만 들었지 이렇게 살았다고 뭐 몸조심하고 있다가 갑자기 그 공신들에 의해서 왕이 된 왕이잖아. 눈치가 보이죠. 그리고 중종 반정의 공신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죽인 신수근의 딸이 중전마마인 게 용납이 안 되죠. 공신들이 중종에게 가서 전하, 중전마마를 폐하셔야 하옵니다. 역적의 딸이옵니다. 그러니까 중종이 내 조강지처인데 어찌 버린단 말이냐. 그리고 왕이 신하들의 청을 받아대서 중전을 폐하는 경우가 어디 있단 말이냐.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반정 공신들이 전하, 역적의 딸입니다. 쫓아내세요. 7일 만에 쫓겨납니다. 조선 역사를 통틀어서 중전마마 자리에 가장 짧게 있었던 여자 신씨. 그러니까 여러분 중종도 울어요. 폐비된 신씨도 울고. 그런데 이제 경복궁 옆에 인왕산이 있잖아요. 인왕산에 올라가면 중종하고 서로 눈을 마주치기도 합니다. 그럼 중종이 여보 하고 눈물을 흘리고 있고 신씨도 이 옷 입을 때마다 여보가 저 이쁘다고 했잖아요 하면서 그 중종이 예뻐했던 빨간 치마를 바위에 걸죠. 그래서 치마바위라는 이름이 생겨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연산군은 조선에 나는 풀 한 포기까지 다 자기 거라고 생각했고 조선에서 결혼하지 않은 여인, 예쁜 여인은 다 자기 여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중종은요, 조강지처마저 지켜내지 못하니 이게 조선의 왕권이 연산군에서 중종으로 넘어오면서 얼마나 미약해졌는지 한번 좀 이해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이제 중종이 참 여자복이 없었나? 두 번째 부인을 들인 게 장경왕후인데 정말 착했습니다. 중전마마로서도 훌륭했고, 이 장경왕후가 훗날에 인종을 낳죠. 근데 인종 낳고 바로 죽어버립니다. 세 번째 중전을 들였는데 그게 바로 문정왕후죠. 아, 이 문정왕후 이야기는 따로 좀 한번 해야 되나? 그 문정왕후의 아들이 훗날 명종인 거고요. 자, 그런데 이제 중종이 왜 재미가 없는 왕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뭐 시험 공부할 때 우리가 16세기는 중종과 명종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중종이 38년 재위했고 명종이 22년 재위했는데 합치면 60년 아니야. 이 60년 동안에 큰 업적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세종 때 삼강행실도 만들었으면 중종 때 이룬행실도가 만들어졌고, 성종 때 동여지 숭람이 만들어졌으면 중종 때 신증 동여지 숭람이라는 게 만들어진단다, 이런 일이 있었고, 뭐 삼포왜란이 일어나가지고요, 비변사가 임시군사기구로 처음 만들어졌단다. 이게 이제 중종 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건 중종의 업적이라고도 보기 어려운 게, 중종 때 처음 양명학이 들어왔고, 중종 때 풍기 군수 주세붕이 우리 역사상 처음으로 서원을 만듭니다. 그게 백운동 서원이라고 하는데, 중종이 은근히 시험에는 나온 왕입니다만, 중종이 뭔가 진짜 뭐 예를 들어서 뭐 중종 때 군적 스포츠가 시행되었다 이런 건 진짜 일반인들은 정말 관심 없고 몰라도 되는 거 아닙니까? 큰 업적이 없어요, 중종이. 근데 내가 진짜 중종을 이때부터 우리 16세기부터 조선이 삐리리한 왕들이 나온다라고 했잖아. 중종, 인종은 너무 참 성군적 자질이 있었는데 8개월 만에 죽어버리고, 그 다음 명종, 선조 뭐냐고. 앞에 중종 앞엔 연산군이 있었고. 그러니까 여러분 15세기는요, 태종이나 세조를 뭐 폭군으로 치부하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그래도 잘났죠. 부국강병 시켰죠. 그리고 세종이나 성종 같은 진짜 대단한 성군이 있었죠. 근데 16세기는 왕이 왜 이래? 연산, 중종, 명종, 선조. 어떤 놈이 제일 나빠? 연산이 제일 나빠? 그럼 나머지 세 놈 중에는 어떤 놈이 최악이야? 선조가 제일 나빠? 그럼 중종과 명종은 누가 더 바보야? 중종에 내가 분노감을 느끼는 건 뭐냐면, 연산군이 강력한 왕권을 행하다가 쫓겨났잖아요. 자신은 세자 교육도 받아보지 않은 상태에서, 그리고 지지 세력도 없는 상태에서 왕이 됐잖아. 공신들 눈치 보기 급급해가지고 이제 공신들 박원종 같은 경우는 44살인가 자연사하고 막 그렇습니다. 공신들이 무서우니까 이제 공신들 견제하겠다고 신진 사림들, 공신들은 훈구 세력입니다. 훈구와 사림을 제가 한번 비교해드렸죠. 사림 중에 조광조 같은 인물을 불러들여요. 조광조가 훈구파들 비판하고 조광조가 엄청나게 많은 개혁안을 발표하고, 여기서 이제 조광조의 그 업적들, 뭐 현량과 실시했다, 향약을 전급 보급하려고 했다, 수미법을 주장했다, 뭐 소학과 주자가래를 만들었다, 소격설 혁파했다, 이러면 이제 공부가 돼버립니다. 근데 조광조에게 힘을 실어주고, 또 조광조가 굉장히 젊은 관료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훈구 대신들도 조광조의 행동거지를 탓할 게 없습니다. 정말 꼿꼿하고 항상 옳은 말 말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완벽한 선비로서의 삶을 살았던 게 조광조인 것 같습니다. 사림들은 조광조를 추앙하기를 뭐 이루 말로 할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삼사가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 그래가지고요, 여론을 형성해가지고 정승까지 날려버릴 수 있는 친구들이잖아. 그 홍문관의 대제학까지 했고 사헌부의 대사헌, 지금의 검찰총장 역할까지 했던 게 조광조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한때 누가 조광조냐, 지금 현재 검찰총장인 윤석열이 조광조냐, 아니면 검찰을 개혁하겠다라고 했던, 기득권을 몰아내겠다라고 했던 당신은 조국을 그렇게 바라봤습니다. 내가 조국에 대한 언급은 자제를 할게요. 저도 좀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제가 윤석열과 조국 이야기를 한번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중종이 연산군이 쫓겨나면서 어부질로 얻은 왕자리이기 때문에 자신은 왕자리를 지킨 데만 혈안이 돼 있었고, 자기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조선왕조와 계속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군가를 견제하기 위해 조광조를 키웠다가 이제 이 조광조를 죽이는데, 막말로 여러분 조광조를 죽이는 과정에서 남곤이나 뭐 심정 같은 훈구파들이 이래저래 계략을 짜가지고 주초위왕이라는 나무에 글자 써가지고 여러분 이것도 제가 한번 이야기했는데 또 이야기해야 됩니까? 큰 나무 잎사귀에 과일즙을 발라가지고 벌레에게 먹게 했어요. 근데 글자가 주초위왕이야. 주초가 왕이 된다. 근데 이거 해석이 안 돼. 주초가 누구야? 근데 주자하고 초자를 합치면 조자가 되네. 조씨가 왕이 된다. 그럼 누굽니까? 조광조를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조광조가 왕이 되는데 어떻게 하려고 하십니까? 그 남곤과 심정이 그렇게 고하니까 중종이 조광조를 죽여라고 조광조를 귀양 보내고 사약 먹여버리고 조광조를 따르는 사림들을 많이 죽여버리는, 이게 바로 기묘사화지 않습니까? 조광조가 주초위왕 기묘하게 죽었다. 기묘사화. 근데요, 실제로 이제 주초위왕 사건이 이게 역사적 사실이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남은 잎사귀에 꿀이나 아니면 과일즙을 발라놓고 벌레야 먹어봐 실험 다 해봤습니다. 아, 제가 해봤다는 게 아니고. 근데 안 먹어요. 그 벌레들은 남은 잎사귀 자체의 액을 먹습니다. 근데 벌레가 한글도 아니고 그 어려운 한자를 쓰면서 구멍을 뚫었다는 걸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다라면, 실제로 주초위왕이라는 나뭇 잎사귀에 글자가 쓰여졌더라면 남곤이나 심정 새끼들이 뚫었다는 거지, 송곳으로. 그런데 기본적으로 그 정말 크게 잘못한 게 없었던 조광조를 그렇게 죽여야만 했던 중종의 심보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왜냐하면 조광조가 왕도 정치, 왕의 도덕 정치, 너무 왕의 행동거지에 제약을 가하고 너무 입 바른 소리를 하니까 처음에는 예뻐하고 조광조를 통해서 훈구를 견제하려고 하다가 중종이 조광조에게 염증 나서 죽여버린 거 아닙니까? 제가요, 중종 때만큼 역모 고발 사건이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짓 고발도 많이 있었고, 고변이라고 이야기하죠. 중종 때만큼 관료들 귀양보내서 쳐 죽이고, 중종만큼 많이 그랬을까? 조광조만 그렇게 된 게 아닙니다. 나중에 권력 잡고 있었던 김안로 같은 경우도 권력 잡다가 또 귀양 가서 죽고, 그러니까 권력을 이 사람한테 줘서 왕권을 호위하겠다가 이제 이 사람 권력이 세지면 또 잡아 죽이고, 이놈 힘 줬다가 잡아 죽이고, 그래서 사약 먹고 죽어나간 관료들의 숫자가 뭐 예를 들어서 연산군 때 뭐 갑자사처럼 뭐 어마어마하게 큰 사화가 일어나고, 그 다음 나중에 선조 때 기축옥사처럼 서인들이 동인들 막 대대적으로 죽여버리는 이런 큰 사건은 없었습니다만, 이래저래 해서 귀양 가고 사약 먹고 죽고 그 다음 능지당하고 하는 관료들은 이루 말로 못해요. 그러니까 중종의 하는 짓거리가 꼴보기 싫어요. 38년 동안. 그러면서 15세기에 나름 부국강병했던 조선이 물론 사림 조광조를 필두로 해서 그들이 중종 때 힘을 실어주면서 사림들은 위정척사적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성리학적 가치관이 조선사회에 자리매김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부국강병을 좀 등한시하게 되고 기술문화가 침체되는 측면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만, 너무 재미없는 이 38년 동안 나라 발전이 전혀 없었다는 거죠. 정체돼버린 조선, 왕권도 강력하게 만들지 못하고, 그리고 이게 선조 때 붕당정치 시작되기 전에 서로 관료들이 권력 잡자고 죽이고 죽이고 죽이고, 이 사건이 바로 중종 때 일어났으니 제가 차마 다 말하기 언급할 정도로 이 많은 사건들이 중종 때 있었다는 것 좀 알고 계시고, 그래서 재미없는 중종 38년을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밌는 게 없어요. 뭐 야인이 출몰했다, 그런데 뭐 잠깐 뭐 간신히 막아냈다, 뭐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38년 동안에 중종을 마무리하고, 이제 중종이 죽고 난 다음에 차라리 인종이나 명종이 더 재밌겠네. 문정왕후 이야기, 임꺽정 이야기, 윤원형, 윤임 이야기, 차라리 이게 더 재밌겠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인종 이야기, 명종 이야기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